지금은 우리를 구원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크신 사랑과 성령님의 가마, 감동, 교통, 수많은 역사가 오늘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, 직분자로서 충성하기로 결심하고 돌아가는 저들과 저들의 가정과 직장과 사업 위에 이 나라와 이 민족 위에. 국정을 맡은 대통령과 나라를 지키는 국군 장병들 위에 우리 백설계의 붕을 위하여 기도하며 호는 모든 후원자들 위에또저 북한의 불쌍한 우리 형제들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. 아멘, 아멘. 아멘.